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독일 프리미엄 음식물 처리기 ETFT-8009는 100도 자동 세척과 이중 필터로 뛰어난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소음과 냄새 걱정 없이 신속하게 음식물을 처리해 주방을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럽네요. 4위입니다. 쉘퍼 음식물 처리기 FO 타입은 4L위 넉넉한 용량과 간편한 사용 방식으로 음식물 쓰레기 처리를 쉽게 도와줍니다. 저소음으로 작동하며 위생적인 세척이 가능해 가정에 적합한 제품이에요. 강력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쉘퍼 음식물 처리기 4L는 가격이 합리적이면서 효율적으로 음식물 쓰레기를 줄여줍니다. 간편한 사용으로 주방의 청결을 유지하며 소음도 크지 않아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정말 만족스럽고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미닉스 더 플렌더 음식물 처리기는 디자인과 성능이 뛰어나며 좁은 공간에도 적합해요. 냄새와 소음이 전혀 없어 주방이 쾌적해지고 사용이 간편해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리쿡 음식물 처리기는 사용이 간편하고 디자인이 세련되며 소음과 냄새 걱정 없이 위생적으로 음식물을 처리해줍니다. 환경보호에도 기여하는 이 제품은 여름철 불쾌한 냄새에 고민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